천로역정 저자 존 번연. 제1부 기독도의 여정. 한 장 기독도의 출발. 기독도는 멸망의 도시에서 살며 죄와 심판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자신의 영혼이 멸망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절망에 빠집니다. 그는 가족과 이웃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만 그들은 그의 말을 믿지 않고 조롱하며 무시합니다. 기독도는 집을 떠나 좁은 문을 향해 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는 복음 전도자를 만나 좁은 문으로 가는 길을 안내받고 그 길을 따르기로 합니다. 그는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여정을 시작합니다. 두 장 늪과 해석자의 집. 기독도는 길을 가던 중 절망의 늪에 빠집니다. 그는 자신의 죄와 심판에 대한 무게로 인해 빠져나올 수 없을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도움의 손길이 나타나 그를 늪에서 구해줍니다. 그는 해석자의 집에 도착하여 여러 가지 영적인 교훈을 받습니다. 해석자는 그에게 삶의 여러 장면을 보여주며 신앙의 중요성과 구원의 과정을 설명합니다. 기독도는 이 교훈들을 통해 신앙의 길에 대한 확신을 더욱 굳힙니다. 세 장 십자가와 구원의 경험. 기독도는 여정을 계속하여 십자가 앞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그는 자신의 죄의 짐이 풀어지는 경험을 합니다. 이는 구원의 체험을 상징합니다. 십자가 앞에서 그의 무거운 짐은 스스로 풀려나 떨어지고 기독도는 큰 기쁨과 자유를 느낍니다. 세 천사가 나타나 그에게 새로운 옷을 입혀주고 인장과 두루마리를 줍니다. 이는 그의 구원과 새로운 삶을 상징합니다. 그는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어 여정을 계속합니다. 네 장 사자를 피한 순례자. 기독도는 좁은 길을 따라가다가 사자들이 지키고 있는 길에 도착합니다. 사자들은 그를 위협하지만 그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길을 지나갑니다. 그는 신앙의 집에 도착하여 안전을 찾습니다. 이곳에서 그는 믿음, 소망, 사랑을 상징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며 신앙의 힘을 얻습니다. 그들은 그에게 여정을 계속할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줍니다. 다섯 장 아폴리온과의 싸움. 기독도는 여정을 계속하던 중 아폴리온이라는 악마와 마주치게 됩니다. 아폴리온은 그를 유혹하고 협박하며 길을 막아섭니다. 기독도는 신앙의 갑옷을 입고 아폴리온과 치열한 싸움을 벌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아폴리온을 물리치고 신앙의 승리를 경험합니다. 이 싸움은 신앙의 여정에서 마주치는 유혹과 시험을 상징합니다. 여섯 장 허영의 시장. 기독도는 허영의 시장에 도착하여 신실이라는 동료를 만납니다. 허영의 시장은 세속적인 유혹과 죄악으로 가득 차 있으며 상인들은 다양한 세속적인 물건을 판매합니다. 기독도와 신실은 이 유혹을 뿌리치고 신앙의 길을 계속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시장 사람들은 그들을 비웃고 결국 신실은 체포되어 순교를 당합니다. 기독도는 슬픔에 잠기지만 소망이라는 새로운 동료를 만나 함께 여정을 계속합니다. 일곱 장 의심의 성. 기독도와 소망은 여정을 계속하던 중 의심의 성에 도착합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거대한 절망이라는 거인에게 붙잡혀 고난을 당합니다. 절망은 그들에게 모든 희망을 잃게 만들고 그들은 깊은 절망에 빠집니다. 그러나 기독도는 기도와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결국 절망의 거인을 물리치고 탈출합니다. 이 경험을 통해 그들은 믿음과 기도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8장 경계와 낙원의 문. 기독도와 소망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내고 마침내 천국의 경계와 낙원의 문에 도달합니다. 그들은 천국에 들어가기 전 마지막 시험을 겪으며 믿음의 시험을 견딥니다. 최종적으로 천국의 문이 열리고 그들은 천사들의 환영을 받으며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들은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되며 신앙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제2부 그리스도인의 가족과 이웃들의 여정. 한 장 크리스티아나와 아이들. 기독도의 아내 크리스티아나와 그녀의 아이들은 남편의 구원의 여정을 따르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은 복음 전도자의 안내를 받으며 기독도가 걸었던 길을 따라가기 시작합니다. 크리스티아나는 남편이 경험한 여정을 통해 신앙의 길에 대한 확신을 갖고 아이들과 함께 여정을 시작합니다. 2장 집사의 집. 크리스티아나는 집사의 집에서 환영받고 여러 가지 영적인 훈련을 받습니다. 집사는 그녀와 아이들에게 신앙의 기초를 가르치며 그들의 믿음을 강화시킵니다. 그들은 집사와 함께 기도하고 성경을 공부하며 신앙의 길에 대한 지혜를 얻습니다. 크리스티아나는 집사의 집에서 많은 위로와 용기를 얻고 여정을 계속할 준비를 합니다. 3장 순례자의 여정. 크리스티아나와 아이들은 다양한 동료들과 합류하여 여정을 계속합니다. 그들은 믿음, 인내, 사랑 등의 인물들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하며 서로를 돕고 격려합니다. 그들은 신앙의 여정에서 마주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유혹을 이겨내며 신앙의 힘과 지혜를 키워갑니다. 크리스티아나는 아이들과 함께 신앙의 길을 걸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합니다. 4장 허영의 시장 재방문. 크리스티아나는 허영의 시장을 다시 지나갑니다. 이곳에서의 유혹과 싸움을 통해 그녀와 아이들은 신앙을 더욱 굳건히 하고 세속적인 유혹을 이겨냅니다. 그들은 허영의 시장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지만 신앙의 힘으로 이를 극복합니다. 크리스티아나는 아이들과 함께 신앙의 길을 계속하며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합니다. 5장 의심의 성 재방문. 그들은 의심의 성을 재방문하며 이전에 배운 교훈을 통해 절망의 거인을 물리칩니다. 기도와 믿음을 통해 다시 한번 신앙의 승리를 경험합니다. 크리스티아나는 아이들과 함께 절망의 거인을 물리치고 신앙의 길을 계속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신앙의 여정을 계속합니다. 6장 천국의 문. 마침내 크리스티아나와 그녀의 일행은 천국의 문에 도달합니다. 그들은 천사들의 환영을 받으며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안식과 기쁨을 누립니다. 크리스티아나는 아이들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며 신앙의 여정을 마무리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천로역정은 기독교 신앙의 깊은 교훈과 삶의 여정을 상징적으로 묘사한 작품으로 각 장마다 많은 상징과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원문을 읽으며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체험하길 권장합니다.